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그 온라인 계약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사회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사회를 좀 설명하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여러 가지 동영상을 이제 여러 찾아보니까 여러분들 공부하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교과서를 이제 보고서 그 중요한 내용만을 이렇게 뽑아서 PPT로 만들게 됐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꼭 우리 반 또는 다른 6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만든 건데, 이것이 여러분들 사회 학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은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죠? 일단 이번에 주제는 이제 2단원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이죠. 이제 5, 6학년이 같이 사회를 공부하다 보니까 저도 좀 헷갈렸는데 <laughs> 그 2단원이 먼저 시작돼요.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이제 5학년이 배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6학년 단계입니다. 처음 보기에는 좀 어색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같이 묶여있다 생각하면 돼요. 5, 6학년이 같이 배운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건국된 지는 1945년에 이제 건국이 됐죠. 하지만 이제 6.25 전쟁, 50년 6.25 전쟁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배우는 과정에 있으니까 그럼 같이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는 78쪽, 79쪽입니다. 그래서 오늘 81쪽까지죠. 오늘 배울 것은 2번 단원에 배울 것을 조금 이제 이렇게 처음이다 보니까 소리 조절 좀 어렵네요. 이렇게 좀 뭐랄까 설명? 전체적인 설명이랄까요? 그걸 하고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자, 굉장히 어색하죠? <laughs> 저도 어색합니다. 두 번째 보시면요.
그래도 제 얼굴이 나오는 게 그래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이거 플레이 시작을 시켜야지 참. 그렇죠? 얘를 F5로 시켜서, 자, 어이구, 어디 갔어? 자, 우리나라의 그 민주운동이라면은 맞나 이게? 선생님이 이거 처음 하는 거니까 뭐 헷갈려요. 아, 이거 먼저군요. 우리나라의 그 정치란 무엇이냐? 여러분들 정치란 무엇일까요? 정치는 그 신문이나 뉴스에서 많이 보죠. 그래서 맨날 어른들끼리 싸우는 게 정치인가요? 요즘 이제 다음 주에 있을 그 사실은 여러분들 개학하면은 벌써 선거가 됐을 텐데 그런 것도 정치죠. 선거에 참가하는 것도요. 고등학생들도 이제 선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올해부터 고등학교 이제 3학년 정도. 그래서 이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옛날에는 뭐 고등학생이 선거한다는 것은 뭐 그런 일은 없었다고 봅니다. 뭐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시대가 그래 많이 변하고 있다. 그게 바로 정치입니다. 그렇죠? 자, 정치하면 떠오르는 것이 보면은 뭘까요? 그렇죠. 바로 대통령이죠, 대통령. 그렇죠? 이게 저기 되나? 이게 그렇죠? 여기 보면은 포인트가 옛날에 포인트 있었는데 <laughs> 아, 일단 레이저 포인트, 형광펜. 그럼 이제 대통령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렇죠? 대표하는 분이 이제 대통령이고, 근데 그 밑에 이제, 아, 밑에라고 하긴 좀 그런가? 그 밑에 이제 장관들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행정부라 하죠, 이런 걸요. 아, 이거 이제 마우스로 쓰다 보니까 <laughs> 행정부, 아, 부자는 생략할게요. 행정부라고 하죠. 나라를 이제 통치하는 그런 기구, 그쵸? 근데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입법부. 입법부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국회의원이죠. 아, 선생님 화면하고 <laughs> 이거랑 동시에 안 나오네요. 자, 어떻게 하면 나오게 할 수 있나? 자, 이게 뭐 클릭하면 이게 선생님 얼굴이 아마 사라질 겁니다. 국회의원은 이제 입법부라고 하죠. 입법부는 법을 만드는 곳, 그쵸? 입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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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부는 생략. 여기 입법부, 행정부, 이쪽 입법부가 있고, 국회의원은 사실 뭐 지역구 국회의원이었고 비례대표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정당이란 말 들어봤죠?
우리나라에도 정당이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여당도 있고 나머지는 야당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건 이제 나중에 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뼈대만 설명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이런 것이 다 정치이고, 시장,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청주시죠. 그러니까 청주시의 시장, 아, 누군지 모르겠네요. <laughs> 아, 저도 헷갈리네요. 하여튼 시장을 뽑고, 그다음에 구청장, 그죠? 여기는 서원구도 있고, 그다음에 상당구, 청원구, 하나 뭐죠? 하여튼 구가 한 4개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도 장을 뽑는 구청장. 근데 이제 이번 주에 있었던 그 선거에서는 바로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총선이랍니다. 총선. 총선. 아, 이거 아. 그러면 대통령을 뽑는 건 뭘까요? 대선이죠. 대선. 대통령을 뽑다. 대선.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정치는 또 청와대라는 게 있습니다. 청와대는 대통령님이 <laughs> 대통령님이 사는 곳이 바로 청와대입니다. 그렇죠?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같은 색으로 하다 보니까 색깔, 빨간색, 빨간 펜 갑니다. 자, 대통령님이 사는 곳은 청와대라 하고, 국회의원이 사는 곳은 국회인가요? <laughs> 그러면요? 그건 아니고 이제 국회의원들이 그 업무를 보는 곳, 회의를 하거나 그런 곳이 바로 국회죠. 그다음에 시장이나 이렇게 밑에 공무원들이 일하는 곳이 시청이죠. 그다음에 구청장이 일하는 곳이 구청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것을 전부 다 우리는 정치라 부르고 있습니다. 이거 이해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정치가 왜 필요할까요? 왜? 아유, 글씨 좀 다 지우겠습니다. 자, 지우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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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워지네요. 자, 그럼 우리는 정치는 왜 필요할까요? 흔히들 그렇죠. 뭐 국회의원들 뭐 하는 게 뭐냐. 막 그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싫어하죠. 돈도 많이 벌면서 한 일이 없으면서 막 그런 하죠. 하지만 국회의원들이 없으면은 그건 안 되겠죠. 바로 우리는 어떤 나라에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그걸 이제 공동의 문제라고 해요.
우리 공동체의 문제니까 공동의 문제겠죠. 너와 나의 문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를 우리는 이제는 개인이 해결하기는 어려운 시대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 집에 대한 것을 해결할 때는 물론 뭐 아빠나 엄마나 이렇게 상의해서 해결하지만 대부분 여러분들 아파트 생각하세요. 지역 주민들 뭐 하면은 거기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떡합니까? 뭐 대표자 위원회 해가지고서 이제 서로 서로 대표를 뽑아서 이렇게 합의를 보죠. 그게 또 정치입니다. 나라는 어떻겠어요? 더 복잡하겠죠? 그러니까 그 나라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정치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정치는 바로 공동의 문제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유 해결, 동지의 문제를 해결한다. 그렇죠? 아, 이게 해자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또 지우개. 아, 조금씩 이제 손에 뱄니다. 오늘 처음으로 파워포인트로 강의하는 거예요. 좀 이해해 주세요. 자, 대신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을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국회는, 어라? 글씨 좀 작아졌네요. 자, 제가 펜을 선택했나? 국회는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막 서로 막 싸우고 하는 곳일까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죠. 어떻게 해결하냐면은 바로 법을 만드는 거예요. 법을 만든다. 우린 그거를 어려운 말로, 뭐 어려운 말보다 유식한 말로 입법. 이거 한자어인데 입법. 바로 법을 세운다. 입법입니다. 여러분들 그 한자를 좀 배우게 되면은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아, 좀 아쉽네요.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한자가 과목이 있었어요. 중학교부터. 근데 지금은 이제 한자가 여러분들 배우지 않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2015 개정 교육과정, 여러분들 배우는 교육과정이 2015 개정 교육과정이에요. 올해부터는 이제 한자가 들어왔습니다. 어떻게든 간에 한자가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만 10시간 정도 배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잘 배워두세요. 이런 단어들은 아직은 우리나라가 그 한자권에 있기 때문에, 한자권에 있었죠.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한자를 뭐 이렇게 등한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들, 아, 입법이 뭘까? 여러분들 입법이란 말 처음 들어봤죠? 한자입니다. 한자. 법을 세운다. 입법입니다. 자, 국회라고. 자, 그 다음에 대법원.
여러분들 대법원이란 말 들어봤죠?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laughs> 선생님들 보면 혼나겠네 이거. 이 영상은 아마 그 6학년 각 반에 다 뿌려질 것 같아요. 사회 시간에. <laughs> 선생님이 사회를 맡았기 때문에. 아, 글씨 잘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대법원이 뭐냐면은 여기 무엇일까요? 대법원. 바로 법원, 여러 가지 법원도 있고 대법원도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또 설명할게요. 자, 바로 이 법을 만든 걸 가지고서 바로 적용하는 곳이에요. 적용. 요 근래에 안타까운 거지만 음주운전을 해서 왜 그 안 좋은 경우가 있었죠. 슬픈 일이 많았죠. 그때는 바로 그 음주운전에 대한 법을 여기서 국회에서 세워서 그 범인한테 적용한 곳이 바로 대법원입니다. 그렇죠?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서울청사. 뭐 선생님은 서울에 뭐 사는 건 아니지만 서울청사가 하는 일, 바로 서울청사에 뭘 포함하느냐? 여길 포함해요. 대통령, 시장, 구청장, 이게 다 서울청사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제 지방마다 이제 우리 청주 같은 경우에 청주청사죠. 말 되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 서울청사를 예를 봤을 때 어떤 일을 하냐면은 바로 이 법을 어떻게 하냐. 바로 법을 가지고서 나라를 엄마처럼 살림한다 해가지고서 이제 바로 이것이 바로 서울청사의 한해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국회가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 국회의 역할이 바로 대법원도 영향을 미치고 서울청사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알겠죠? 대단한 곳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페이지를 너무 많이 했네요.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인데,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은 여러 가지 이제 과정이 있었습니다. 오케이. 6월 항쟁이란 것도 있었고, 아, 이게 뭐죠? 학급 자치회의? 아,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6월 항쟁이라는 게 있고, 학급 자치회의. 학급 자치회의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했습니다. 바로 우리도 이제 우리 교실에서도 그 정치를 하는 거죠. 그렇죠? 교육의 3주체, 국회, 정부, 법원이 아니에요. 아, 여기 벌써 있네요. 아까 설명했죠? 요건 건너뛰겠습니다.
링컨의 게티즈버그 연설. 게티즈버그라는 그 마을에 가가지고서 이제 연설을 한 겁니다. 유명한 말이 있죠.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 이건 쌤이 이제 좀 더 동영상을 아마 같이 올려놓을 거예요. 그걸 보면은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갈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쌤 이게 아직 손에 안 익어가서 레이저, 이거 뭐 이거 쓸 수가 없네요. 안 되겠습니다. 펜, 그쵸? 자, 6월 항쟁. 교과서에 6월 항쟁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뭔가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이게 딱 지우고, 왜 6월 항쟁을 이렇게 교과서 나왔을까? 왜 그럴까요? 6월 달에 중요한 달일까요? 꽃피고. 그게 아니라 바로 6월 항쟁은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한 중 달입니다. 여러분들 대통령, 국회의원 우리나라 국민이 뽑죠. 옛날에는 못 뽑았어요. 옛날에는 선생님이 초등학생 때까지만 하더라도 대통령은 우리가 뽑는 게 아닌 거를 배웠어요. 무슨 국가 무슨 재건위원인가 해가지고 그 위원들이 한 100명 되는데 이 사람들한테만 투표권을 주고 나머지 국민들 한 4천만 명, 그때는 4천만 명에서 3천만 명이었어요. 투표권이 없었어요. 그 6월 항쟁을 통해 가지고서 바로 대통령도 우리 국민이 뽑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쵸? 큰 사건이죠. 학급자치회의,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무슨 학급에 무슨 문제가 있었을 때 학급 자치회의를 통해 가지고서 이제 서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면 아주 좋겠죠. 그 다음에 게티즈버그 연설이라고 해서 바로 링컨 대통령, 선생님도 링컨 대통령 굉장히 존경해요. 노예 해방, 그쵸? 이런 훌륭한 분께서 남북전쟁이라는 걸 겪게 돼요. 노예를 이제 해방하자. 아니다. 노예는 노예일 뿐. 해가지고 이제 서로 막 싸우다 보니까 50만 명이라는, 아, 5만 명인가요? <laughs> 50만 명인가요? 하여튼 많은 5만 명이 5만 명? 5만 명이라는 그 미국 주민들이, 선량한 주민들이 이제 전쟁으로 해서 많이 죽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이 이제 링컨 대통령이 너무 막 슬픈 마음에 원래는 굉장히 통통하신 분인데 이 남북 전쟁을 겪고 나서부터는 살이 삐쩍 마르고, 여러분들 링컨 대통령 뭐 초상화 보면은 삐쩍 마르게 됐잖아요. 사실은 젊었을 때는 삐쩍 마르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남북 전쟁을 통해 가지고서 얼마나 마음 고생이 심했으면 삐쩍 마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대통령께서 이 국가는 국민의 의한, 국민을 위한 나라를 만들자. 그 남북 전쟁이 끝난 다음에. 그래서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 그 주권이란 말 들어봤죠? 그렇죠? 이 주권이 바로 이 국민에 의하고 국민에 의한이고 국민을 위한 정부가 바로 주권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한테? 국민들한테 주권이 있다는 것을 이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영상이 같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 단원에서는 이제 바로 우리가 민주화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첫 시간인데 너무, 너무 많이 이제 선생님이 설명한 것 같아서 조금 그렇고, 하여튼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의 민주화 운동, 바로 이제 전 세계적인 민주화 운동이 다 이렇게 연결됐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고 싶은 말은 더 많지만, 여러분들의 이제 <laughs> 첫 시간인데 첫 시간부터 이럴 필요 없죠. 그렇죠? 자, 우리가 나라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어떤 나라 원하세요? 바로 법과 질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바로 나라는 바로 법과 플러스 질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면은 아마 뭐 여러 행복한 그런 나라가 되지 않을까 선생님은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시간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괜찮습니까? 선생님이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교과서를 공부해서 선생님도 사실 이거 하기 위해서는 많이 읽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것을 조금 이해해주고 잘 봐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실력을 키우는데 선생님이 이제 많은 도움을 주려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하여튼 첫 시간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하여튼 즐겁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